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눈발이 조금 보이네요. 지금은 멎었는데, 아, 조금 한두 개씩 날리긴 날리는데 이것도 첫눈이라 봐야 되겠네요. 이쪽 상주 지역은. 오늘은 예, 농업인이 필요한 비료 부분 어, 하나 더 공지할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부분들은 어, 이런 정보들을 쉽게 또 접할 수 없는 정보이기 때문에 먼저 그 무기질 비료, 이런 그 화학 비료, 어, 화학 비료 금년도 가격이 엄청 오르면서 일월 달에 정부에서 어, 인상분에 대한 팔십 퍼센트, 어, 농협과 정부에서 같이 해가지고 어, 정부에서 오십 퍼센트, 농협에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지원 사업을 했습니다. 그게 그 개인별로 보조금이 배-, 배정되었고 보조금 범위 이내에서, 어, 보조 지원, 일부 자부담 보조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십이월 십일 날 종료된다고 제가 지난번에 제가 다른 영상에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게, 어, 기간이 십이월 십일에서 십오일로 연장됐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기한이 연장됐다, 이런 부분 오늘, 어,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혹시나 사용 못하신 분들, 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장 사유는 이 역시나 그 농업인의 그 생산비 부담 완화 및 동계작물 재배하는 농가, 예, 겨울에, 어, 동계작물 재배하는 농가에 대한 그 공급 기간 연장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그 오 일간 연장이 되었다. 오 일간 연장이 됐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제 이런 그, 어, 퇴비, 퇴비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저걸 받고 있거든요. 그 유기질 비료 지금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보조, 보조 신청을 받고 있는데 이게 십이월 팔일, 오늘 육 일이니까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내일 모레까지 어, 읍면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예, 시군구 읍면동사무소 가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박이라든지 퇴비라든지 이런 거. 참고로 요건 저희 사무실 판매하는 겁니다. 예, 요거는 이제 비보조로 역시나 보조되는 그런 퇴비인데 이제 그 보조 신청 안 하신 분들, 어, 위해서 저들이 유박 한 가지, 그리고 그 이렇게 퇴비 한 가지, 두 가지는 별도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료 부분에, 어, 참고로 아셔야 될 사항이, 저는 이제 유기질 비료, 유기질 비료 그 신청 기간이 내일 모레 십이월 팔일까지다. 팔일까지. 그리고 이제 그 유기질 비료, 차차 무기질 비료, 이런 화학 비료 보조 지원, 어, 그 잔액이 남은 경우에 십이월 십일에서 오 일 연장돼 가지고 십이월 십오일까지다. 그런 말씀 드려봅니다. 그리고 참고로 비료는 잘 알다시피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데요.
농업 경영체에 등록된 농업에 한해서 이런 유기질 비료도 신청할 수 있고 또 이런 무기질 비료 지원 사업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삼백 평 이상 경작을 하는 농업인에 한해서, 이게 참 애매해요. 특히 도시 부분은, 도시 근교는 사실 삼백 평 사는 것도 힘들고 비싸니까 땅값이 비싸서 사는 것도 힘들고 그것을 경작하기도 사실 힘이 듭니다. 특히 텃밭농 작게 작게 그래 하신 분들은 참 그런 부분에 좀 문제가 있다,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일단 정부에서 농업 경영체 등록, 아, 이런 부분을 해서 이제 그, 그 농가에 경영체 등록한 농가에 이런 지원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그 비료를 산다든지 또 비료 지원을 한다든지 이런 퇴비 같은 거 공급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렇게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런 그 소농들을 위한 즉 삼백 평 미만 소농을 위한 그런 부분에도 좀 지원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삼백 평 미만의 경영체가 등록 안 돼 있으면, 어, 비료를 사거나 농약을 사도 이 과세로 사야 되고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사실 다 같은 농사인데 일정한 경영 규모 이상만 혜택이 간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데, 일단은 그렇다. 일단 오늘 어, 제가 다시 반복드리는데 드릴 말씀은, 어, 이렇게 그 금년도 가격이 인상되면서 인상 금액에 대한 인상폭에 대한 그 보조를 지원했는데, 이 부분을 십이월 십일 날 이제 종료하던 것을 오 일 연장했다라는 말씀드리고, 그리고 지난번 또 다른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내년도에도 이 사업은 그대로 보조 지원을 한다. 지금 예산이 천억 원 확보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다른 영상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구체적인 비료 가격이나 그리고 보조 방법 이런 부분은 내년도 일월 달에 이제 문서로 시달될 예정이라서 제가 그건 그때 어떤 내용이 나오면 다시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늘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 그리고 내년도 비료 가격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은 아, 금년에 원캉 올라가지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문제는 환율입니다. 환율이 지금 시월, 십일월 달 이럴 때 천사백 원 다다가 지금은 천이백구십 원에서 천삼백십 원대인데요. 이 부분은 좀 어, 어떻게 오를 것인가 오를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 특별하게 나온 건 없습니다. 이 부분도 나오면 나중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